그렇다면 경비가 없으면서 돈을 한 달에 뭐 최하 한 삼백만 원을 벌 수 있다면 어떻습니까?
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.
반갑습니다. 천조미래경제 주식회사 꿈해몽 심리상담센터 박재훈입니다. 어, 이번 시간에는 월급 이백만 원이 되는 서민의 재테크 부자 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할까 합니다. 그 아주 뭐 대기업을 그 뭐 자취하고라도 일반적인 어떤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한 달 이백만 원 수입도 그렇게 만만치 않은 수입은 아닙니다. 예, 왜 그러냐면은 그 기업 경영에 따라서 많이 차이가 있겠지만은 이백만 원을 꾸준하게 규칙적으로 받는다는 것도 어, 자신에게는 하나의 큰 수익원이 되고, 어, 좀처럼 또 그리고 이 이백만 원을 넘어서는 일은 참 흔치 않죠. 어, 그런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 어떤 이백만 원을 받는 서민이 부자 되는 방법이 있을까요? 뭐 여러 가지 부자 되는 방법은 부동산이라든지 주식이라든지 말들이 많곤 하지만은 현실로서는 좀처럼 그것을 하기가 어렵습니다. 어, 왜 그러냐면은 특히 부동산 같은 경우는 요즘은 어, 정부의 규제가 많고 비록 조금 그 어떤 그 실효를 받는다 하더라도 세금이 많죠. 세금이 많고 또 그 다음에 뭐 부동산을 하게 될 경우에는 큰 돈이 주로 투자가 되기 때문에 서민들로서는 그 뭐 입도 뻥끗할 수 없는 그런 처지가 정상이죠. 어, 그 다음에 주식이라고 해도 주식이라는 것은 일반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그 위치는 아닙니다. 왜 그러냐면은 우리는 그 이것을 어, 권투 선수의 링에 비유한다면은 아주 아마추어 선수, 뭐 그러니까 한마디로 글러브도 껴보지 않은 선수가 아주 그 헤비급 뭐 저 프로와 이래 싸우는 격과 같죠. 뭐 기관 투자자라든지 그 외국인 투자자들은 아, 프로 헤비급 그 복서인데, 아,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? 뭐 권투 그 시합장에 가보기는커녕 뭐 겨우 어, 티비로 한 번 정도 봤을 정도, 한두 번 봤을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주식으로 돈을 번다는 것은 그 전문가들이 말하는 것처럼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. 이럴 때 그러면 어떻습니까? 부동산도 아니고 주식도 아니면 돈 버는 것은 그러면은 월급만 마냥 어, 타서 어, 이렇게 한 세월을 보내야 되겠습니까? 아닙니다. 이럴 때는 제가 그 어떤 자격증을 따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. 어, 자격증을 비록 일반적인 자격증을 딴다 하더라도 많은 사람들이 또 그 자격증을 가지고 이렇게 방문을 해야 되고, 방문을 하면서 우리는 보통 사무실을 얻어야 되기 때문에 경비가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까? 그렇다면 경비가 없으면서 돈을 한 달에 뭐 최하 한 삼백만 원을 벌 수 있다면 어떻습니까?
무척 괜찮죠. 그런데 이백만 원을 버는 어떤 그 사람들이 돈을 벌기에는 또 이렇게 취업을 하고 있는 그런 것을 퇴사를 해서도 안 되기 때문에 제가 하나 그 조건을 말씀드리면은 뭐 토요일 일요일이라든지 안 그러면은 노는 날만 가지고 주기적으로 한다고 해도 충분하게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예를 들어 토요일 일요일 날만 해가지고 한 백만 원만 정도 번다 해도 괜찮죠. 그러기 위해서는 꿈해몽 심리 상담사라는 어떤 그 새로운 직업을 소개할까 합니다. 꿈해몽 심리 상담사를 자격을 따게 되면 처음에는 뭐 직장에 다니기 때문에 뭐 토요일 일요일이라든지 공휴일을 활용을 해서 아파트 주민을 상대로 돈을 버는 겁니다. 아파트 주민들은 어떻습니까? 그 요즘같이 경제가 불황일 때는 어떻습니까? 자기의 어떤 그 불황의 고민이 꿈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죠. 모두 다 꿈을 꾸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 흉몽을 꾸는 사람들이 간혹 많을 겁니다. 그럼 이 흉몽을 꾸는 사람들의 그 자기들이 그 꿈 해몽을 해줄 곳이 별로 없죠. 없기 때문에 뭐 지금까지 들어본 적 없는 신종 직업이 꿈 해몽 심리 상담사이기 때문에 이 꿈 해몽 심리 상담사를 가서 말로 하자면 심리적인 치료를 받는 겁니다. 이것이 해몽과 해몽을 분석으로서 대책 해결까지 해주기 때문에 상담비를 한 사람 십만 원을 받아도 충분하게 뭐 한 달이면 뭐 비록 이틀간씩 일을 뭐 토요일 일요일 이틀간 해도 뭐 한 달 같으면 어 팔 일을 일을 하기 때문에 한 백만 원 수입은 무난하다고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이것이 뭐 한 석 달 정도 이렇게 하다가 괜찮다가 싶으면 회사를 그만둬도 된다고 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좋은 직업이 어디 있노 싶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이것은 교육을 통해서 구 개월간 교육을 뭐 또 처음에는 토요일 일요일 교육을 한번 오면 한 세 시간 정도 교육을 어, 받는다면은 어, 이것을 충분하게 구 개월 만에 어, 마스터가 되기 때문에 이 고, 교육을 받아서 아파트에서 어, 주민을 상대로 돈을 버시는 겁니다. 뭐 흉몽이라든지 길몽, 태몽, 어, 심지어는 잡몽까지도 어, 돈을 벌 수 있는 상담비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뭐 한 석 달 정도만 여기서 어, 그 상담소를 차려놓고 이렇게 창업을 하시게 되면은 아주 그 손쉽게 여러분들께 그 전부 다 고객이 될 수가 있죠. 어, 지금 뭐 그 꿈으로서는 이렇게 뭐 꿈 해몽 심리 상담사처럼 이렇게 이렇게 해몽을 하는 곳이 거의 없을 겁니다. 만약에 있다 하더라도 뭐 진정한 자격을 따는 것은 아마 국내에서로서는 그렇게 흔치 않는 거기 때문에 어, 여러분들은 신종 창업 꿈 해몽 심리 상담사를 꼭 눈여겨보시고 어, 저희 어떤 천조미래경제에서 주관하는 어, 꿈 해몽 어, 심리상담센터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은 어, 자세하게 어떻게 하면은 그 돈을 벌 것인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홈페이지를 반드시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내용으로서 빨리 부자 되는 평범하지 않은 간단한 공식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